떨지 마시고. 시작한다. 지수와 로그. 음, 요거 할 때 이제 가장 먼저 일 단계로 요거서부터 시작을 할게. 이 더하기 삼을 했더니 오가 나왔어. 그치? 그럼 삼은 우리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 요렇게 표시할 수 있지. 삼은 오 마이너스 이라고. 그러면 이제 이 곱하기 삼은 현재 육이야. 그러면 삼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 육 나누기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이의 세제곱은 팔이야. 그럼 삼은 어떻게 표시할 거야? 표시할 방법이 없잖아, 지금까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안을 제시를 해주는 거야. 얘는 지수꼴의 형태일 때 이제 얘를 바꾸는 게 삼은 로그 이의 팔이에요. 이렇게 표시를 하겠다고. 알았지? 얘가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누가 움직였는지 잘 봐봐. 얘를 갖다 우리가 밑이라 그러지. 밑, 그 다음에 얘 이름은 지수라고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그럼 누가 움직였어? 밑이 움직인 거지. 그래서 밑을 갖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돼. 로그를 붙여갖고. 그랬을 때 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가 밑이야. 똑같이. 이 수가. 밑. 근데 얘 이름은 살짝 달라. 얘 이름이 지수였잖아. 그럼 얘 이름은 누가 될까? 대충 진수라고 얘기해. 알았지? 그래서 얘를 밑과 진수꼴로 표시를 했다는 거야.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 그냥 삼의 오제곱은 이백사십삼이야. 그러면 오는 뭐라고 표시를 하면 돼? 누가 움직여? 요 삼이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럼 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로그라고 붙이고 삼이라고 쓴 다음에 이백사십삼이에요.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된다는 거야. 이해가 됐지? 그치? 밑만 움직이면 돼. 그래서 여기 한번 풀어볼게요. 삼백구십오 번부터. 이거 보시면 이의 오제곱이 삼십이야. 그럼 오는 얼마예요? 라고 묻는 거야. 그럼 밑이 움직이니까 로그 이의 삼십이에요. 이렇게 쓰면 이게 답이 된다는 뜻이야. 이해됐지? 그럼 요거는 삼은 이렇게 쓰면 되겠지. 삼은 로그 사의 육십사. 그 다음에 이제 삼의 영제곱이 일이래. 그래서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그래서 영은 로그 삼의 일이에요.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성질 하나가 나왔는데 로그 삼에다가 로그 여기 밑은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어. 근데 일이 나오면 반드시 무슨 값을 갖는다고? 영을 갖는다고. 그치? 이거 나중에 외워야 되는 그런 문제야. 그럼 다음번 하나 해볼게요. 삼백구십구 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학생이 알아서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삼백구십구 번 간다. 그럼 요거는 이분의 일은 로그 오의 루트 오 이렇게 쓰는 거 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놈은 마이너스 삼은 로그 오분의 일에 이렇게 표시하면 된다. 표시가 가능하겠지? 어, 그래서 그게 안 푼 문제들은 이제 혼자서 이게 슥슥슥 풀리면 풀리는 문제들이라 그냥 넘어가시면 돼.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사백삼 번 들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셔갖고. 그 다음에 얘는 로그를 이제 지수꼴로 바꿔야 돼. 지수꼴로. 그럼 누가 움직여야 돼? 이게 로그가 움직여서 이쪽으로 가면서 뭘로 바뀌어? 밑 이로 바꾸면 되겠지. 그래서 이건 어떻게 쓰면 되냐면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이에요. 이렇게 바꾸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요식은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움직이는 거야. 아래 로그가 있던 느낌. 요거는 이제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에요. 이렇게 바꾸시면 된다. 이해되신 거지? 그럼 그 밑에 거 몇 개만 좀 풀어볼게. 그 다음에 거기 몇 번이냐? 사백육 번 한번 해봅시다. 음, 요거 넘어가면은 구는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써놓으시면 끝이야. 맞지? 얘는 일은 모든 수의 영 제곱이야죠. 오의 영 제곱이야. 쓰시면 되고, 요거는 이십칠은 음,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되겠지. 음. 자, 이거는 괄호 꼭 치셔야 돼요. 네. 그죠? 이제 갑니다. 이제 사백십일 번부터 이거 하는 법 잘 보세요. 원래 이제 로그 성질 배우면은 한 번에 모두 끝나거든? 계산하고 이거 보자마자 답이 얼마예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제 처음 할 때는 로그 정의대로 문제 푸는 습관을 굉장히 들여야 돼, 이게. 이게 정의 문제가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여기를 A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 어, 지정을 하게 되면 로그 성질에 따라 로그 이가 넘어가면 십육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는 얼마일 수밖에 없어? 사인 것을 알 수 있겠지. 그럼 요거 한번 해봐. 요거 A라고 지정했어. 그럼 삼십이는 A. 그럼 A는 얼마요?
오 이렇게. 네, 그래 얘를 A라고 지정을 하면 이십오는 오의 A 이렇게 나올 거고, 그래서 A가 이인 것을 알 수 있겠지. 된 거지? 여기까지. 그럼 그 다음번 사백십오 번 한번 풀어볼게. 이거 한번 풀어볼게. 간다. 이거를 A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서, 그러면 삼 루트 삼은 삼의 A제곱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근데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그 이게 누구랑 똑같아? 삼의 몇 분의 몇? 어, 요게 분모, 요게 분자였잖아. 그래서 요게 삼분의 일이 될 거야. 그러니까 A는 얼마인 걸 알 수 있어? 삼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어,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볼게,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볼게. 요거를 A라고 두게 되면, 요거는 이, 사 루트 이가 이의 A제곱. 그럼 A 얼마요? A는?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일이니까 답은 사분의 일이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요거. 이걸 A라고 놓도록 할게. 그러면 A. 됐는데 이십오가 지금 현재 얘가 몇이야? 오의 제곱이지, 얘가. 오의 제곱. 그럼 칠분의 이가 되겠지. 그래서 A는 칠분의 이예요. 이렇게 해서 풀리는 거야. 그 다음에 사백십구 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얘를 A라고 이렇게 지정을 했어. 그러면 얘가 사분의 일은 이의 A가 되겠지. 그럼 여기 사분의 일을 심층 분석해볼게. 사분의 일은 이의 제곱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분모에 있으니까 이의 몇 제곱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지. 된 거지? 마이너스 이. 그러므로 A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다. 다시? 다시 한 번 더 해. 요거 분수꼴인데 요거 뒤집으면서 여기 마이너스가 여기 형성되는 거야, 이렇게. 이거 뒤집을 때. 알았지? 그럼 이렇게 해볼게. 사분의 삼의 세제곱이 있었어. 그럼 이거는 삼분의 사의 누구랑 똑같아? 이거 뒤집었잖아. 이거 뒤집었으면 여기 마이너스 삼과 서로 똑같게 된 거야, 이렇게.
그렇지? 역수 취할 때 부호가 마이너스가 지수가 바뀌는 거야. 한 번만 다시 해봐. 그럼 오분의 이에 오제곱이래. 그럼 이걸 뒤집었어. 그럼 뭘로 바뀌면 돼, 여기가? 마이너스 오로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야. 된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붙일 때 그냥 뒤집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 다음에 얘를 a라고 놓게 되면 요거는 이제 이십칠분의 일은 어, 삼의 a. 그럼 이십칠은 삼의 몇 제곱? 마이너스 삼과 똑같겠지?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돼. 정리됐지? 그 다음에 사백이십삼 번 이렇게. 야, 여기 소수 나왔어. 여기 소수 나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얘를 분수로 바꾸면 인생이 편해져요. 그래서 요거 영 점 오가 이분의 일이니까 로그 이분의 일에 십육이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그래서 요거를 a라고 두게 되면 이분의 일의 a제곱이 십육이 돼. 그럼 아까 했던 거 연습 다시 해볼게. 이거 뒤집을게. 이거 뒤집으면 어떻게 돼? 이의 마이너스 a로 바뀌겠지. 뒤집으면. 근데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사이므로 음, 요렇게. 이해됐지? 됐어? 다들? 이해된 거지? 어, 그럼 요거 한번 해볼게. 요거는 영 점 이는 오분의 일이니까 로그 오분의 일에 백이십오가 되는 거야. 그럼 얘를 a라고 놓게 된 거지. 그러면 오분의 일의 a제곱이 백이십오야. 다시 이거 뒤집으면서 위에 마이너스 붙이는 거. 오의 마이너스 a가 백이십오가 오의 세제곱. 음, 요렇게 나오면 된다. 되었지? 그 다음에 이제 사백이십구 번 한번 해볼게. 간다. 요거 넘기면은 x제곱이 얼마가 나와? 사십구지. 그래서 x는 뿔마 칠인데 칠만 다 쓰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가 조건이 나중에 배우겠지만 양수 조건이에요. 항상 다. 다 양수 조건이 있어서 항상 양수로만 답 쓰시면 돼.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볼게요. 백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백분의 일이래. 그치? 그러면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하고 똑같대. 그러므로 x는 십이 답이 된 거야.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 똑같은 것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어디, 여기, 어디? 아, 여기 마이너스 칠은 안 돼. 이게 양수 조건이라는 게 있어. 근데 아직 그거를 다음 강좌에 배우거든. 근데 지금은 이거 쓰는 법만 배우면 돼서 무조건 양수가 답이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돼. 질문 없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다음 거 가볼게. 사백삼십오 번 가볼게. 이것도 똑같이 하면 x 이쪽으로 넘기면 x의 삼분의 이 제곱이 구야. 그치? 그럼 우리는 지금 x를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X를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그래서 우리는 x에다가 뭘 할 거냐면 삼분의 이에다가 여기다 이분의 삼을 곱하면 인생이 일로 바뀔 거 아니야. 딱 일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구에다가 똑같이 이분의 삼 제곱이 걸린 거야. 그럼 요거는 이제 x가 될 거고, 요거는 이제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세제곱으로 바뀌겠지. 그래서 이십칠이에요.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요거 역수만 이렇게 걸어준 거야. 걸어갖고 이거 일로 만든 거야. 어차피 답이 다 양수로만 나올 거기 때문에 뭐 부호 같은 거 신경 안 써도 돼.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한번 해볼게. 이거 이분의 삼이야. 일 점 오가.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이십오에 이분의 삼 제곱이 x예요. 이렇게 나왔네. 그럼 얘가 몇이야? 오의 제곱이지. 오의 제곱이니까 약분되면서 오의 세제곱. 그러므로 x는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지. 이제 문제 얼마 안 남았어. 두 문제만 더 풀면 끝나. 이것만 한번 해볼게. 이제 좀 복잡해졌어. 이거 가끔 시험에 출제되고 있어요. 이게 학교 시험에. 이제 가장 먼저 뭐가 나가냐면 여기 로그 육이 이항을 하는 거예요. 그럼 로그 육이 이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지? 이렇게 됐을 거고. 아, 내가 친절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떨어진 물건도 주워주니. 어? 이렇게. 응, 그래. 할게. 그냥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하면 로그 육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육십사가 다시 넘어가야 되거든, 이쪽으로. 그러면 육십사의 육분의 일 제곱이 x가 될 거 아니야. 근데 육십사가 이의 육 제곱이지. 그래서 이의 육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어, 이가 되는 거를 쉽게 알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놈 해보도록 할게. 요거 로그 삼이 등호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지. 넘어가게 되면 로그 이의 x가 요거 삼의 일 제곱 돼서 삼. 그치? 그럼 다시 이에 이거 넘어가게 되니까 x는 이의 세제곱이 돼서 답이 얼마인 걸 알 수 있어? 팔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지? 어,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지수와 로그를 마치도록 할게. 알았지?